이재명 정부 6개월 빛나는 성과가 많았습니다만 오늘은 외교 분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실 출입기자들이 뽑은 가장 잘한 일 1위에 한미 관세 협상 타결이 뽑혔습니다. 외교 안보 성과가 상위권을 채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취임 직후부터 G7, UN, ASEAN, APEC, G20를 연달아 완주하며 멈춰있던 정상 외교의 시계바늘을 다시 돌리셨습니다. 그 결과 한국 외교는 참여자가 아니라 의제를 만드는 외교로 당당히 복귀하였습니다. 대통령님이 제시한 핵심 광물 공급망, 글로벌 AI 협력, 포용적 성장 아젠다는 국제사회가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제 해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교는 의전이 아니라 국익과 민생경제의 문제라는 사실을 다시 확인한 외교였습니다. 한미 관세협상 타결은 기업의 불확실성을 걷어낸 결정적 성과입니다. G20 의장국 수임도 책임있는 리더 국가로 부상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외교적 성과를 국민의 삶으로 연결하는 일입니다. 민주당은 정부와 원팀으로 움직이겠습니다. 성과를 기록하는 데서 멈추지 않고 국민이 체감하는 변화로 완성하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지속 성장하는 대한민국, 부강한 대한민국의 비전을 현실로 만들겠습니다.